최근에 나온 기막힌 전기 모기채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전기 모기채와 UV 라이트 기능이 결합되어 효과적으로 모기와 각종 곤충을 제거할 수 있어요. 1200mAh의 충전식 배터리를 탑재하고 있어 장시간 사용이 가능하고요. 손쉬운 USB 충전 방식으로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답니다. UV 라이트 기능은 모기와 벌레를 유인하는 데 탁월한 역할을 하며 어두운 곳에서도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안전망이 장착되어 있어 사용 중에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고 어린이나 애완동물이 있는 가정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모기채는 강력한 전기 살충 기능으로 한 번의 스윙으로도 벌레를 확실히 제거할 수 있는 효율성을 자랑해요. 그리고 가벼운 무게와 인체공학적 디자인 덕분에 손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보관도 편리하답니다. Fly swatter trap 기능은 모기가 모여드는 것을 방지하는 데 도움을 줘서 실내외 어디서나 깨끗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어요. 캠핑이나 야외 활동 시 휴대하기 좋은 사이즈로 설계되어 있어서 야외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강력한 살충 기능과 더불어 UV 라이트 유인 기능까지 갖춘 이 제품은 여름철 필수 아이템으로 한번 사용해보시면 그 효율성에 감탄하게 될 거예요. 형님들, 이번 제품은 사용하기 편리한 미니 밥솥입니다. 이 미니 밥솥은 1, 2인용으로 설계된 제품으로 1.2리터 용량을 갖추고 있어서 적당한 양의 밥을 손쉽게 지을 수 있어요. 특히 자취생이나 소가구에 딱 맞는 제품이랍니다. 컴팩트한 디자인 덕분에 주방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 이동도 간편해서 언제 어디서나 사용할 수 있죠. 이 밥솥은 자동으로 조리 과정을 제어해 주기 때문에 사용이 매우 간편해요. 버튼 하나만 누르면 자동으로 밥이 완성되니 요리 초보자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답니다. 보온 기능도 있어서 밥을 지은 후에도 오랫동안 따뜻하게 유지할 수 있어요. 아침에 밥을 지어놓고 점심이나 저녁에도 따뜻한 밥을 먹을 수 있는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다양한 요리를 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 밥만 지을 수 있는 게 아니라 죽이나 찜 요리도 가능해요. 다기능 조리기로서 다양한 요리를 손쉽게 할 수 있는 이점이 있답니다. 또 세척도 간편해서 사용 후에는 간단히 물로 씻어내기만 하면 되니 관리도 편리하죠. 이 제품은 자취생이나 소가구에게 특히 추천드릴 만해요. 형님들, 아주 다양한 장소를 청소할 수 있는 8in1 다기능 전기 청소 브러쉬입니다. 무선으로 작동되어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회전식 브러쉬로 강력한 청소력을 자랑하며 어려운 청소 작업도 손쉽게 해결할 수 있답니다. 여러가지 브러쉬 헤드를 교체할 수 있어서 각 장소와 용도에 맞게 적절한 브러쉬를 사용할 수 있어요. 욕실 타일의 때를 제거하거나 주방의 기름때, 창문의 먼지 등 다양한 오염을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습니다. 변기 청소도 쉽게 할 수 있어 위생적인 환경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되죠. 충전식 배터리를 사용해 장시간 사용이 가능하며 사용 후에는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어요. 또한 물에 강한 방수 설계로 물이 많은 욕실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손에 쥐었을 때 편안하고 손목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설계되어 있어서 오래 사용해도 피로하지 않아요. 강력한 회전력으로 청소 시간을 단축시켜주고 더 적은 노력으로 깨끗한 환경을 만들 수 있어요. 이 제품은 특히 바쁜 현대인들에게 적합한 청소 도구로 청소 시간을 절약하고 더 많은 시간을 여가나 다른 활동에 사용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형님들, 고출력의 강력한 송풍기를 소개해드릴게요. 21V의 강력한 전압을 자랑하며 가정용부터 산업용까지 폭넓게 활용할 수 있어요. 먼지 날리기, 정원 청소, 차량 내부 청소 등 다양한 환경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충전식 배터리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긴 사용 시간을 제공해요. 한번 충전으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어 연속적인 작업도 문제없답니다. 가벼운 무게와 휴대하기 좋은 디자인으로 어디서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 특히 컴퓨터나 전자기기의 먼지를 제거하는 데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정밀한 작업이 필요한 전자기기 내부의 먼지 제거에도 안성맞춤이죠. 이 제품은 다양한 노즐을 제공해 상황에 맞게 적절한 노즐을 선택해 사용할 수 있어요. 정원 청소 시에는 넓은 범위를 커버할 수 있는 노즐을, 차량 청소 시에는 세밀한 부분을 청소할 수 있는 노즐을 사용하면 됩니다. 이렇게 다양한 노즐을 통해 효율적인 청소가 가능합니다. 무선으로 작동되어 편리함을 더하며 소음도 적어서 사용 중에도 큰 불편함이 없어요. 형님들, 수납이 정말 기막힌 접이식 스토브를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이 스토브는 다양한 야외 활동에 안성맞춤인데요. 2600W의 강력한 화력을 자랑하는 이 스토브는 신속하게 물을 끓이거나 음식을 조리할 수 있어요. 스토브는 매우 가볍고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 휴대가 정말 간편합니다. 접이식 다리 덕분에 안정적인 설치가 가능하며 비좁은 공간에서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죠. 부탄가스를 사용하는데 가스 하나로도 꽤 오랜 시간 사용할 수 있어 경제적입니다. 뿐만 아니라 스테인리스 재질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청소가 용이해 유지보수가 편리합니다. 수납부터 활용도가 워낙 좋아서 사용해보시면 아마 만족하실 거예요. 형님들, 요즘은 다양한 디바이스와 연결 가능한 스마트 휴대용 모니터가 대세죠. 이번 제품은 18.5인치 스마트 휴대용 모니터입니다. 이 모니터는 미니 PC, 노트북, 휴대폰, 스박스, 구글 TV 등 다양한 기기와 호환됩니다. 뛰어난 화질과 터치 스크린 기능을 자랑합니다. 1080 full HD 해상도로 선명하고 생동감 넘치는 화면을 제공해 게임, 영화 감상, 업무 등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어요. 내장 스피커가 있어 별도의 스피커 없이도 고품질 사운드를 즐길 수 있습니다. 모니터는 얇고 가벼운 디자인으로 휴대성이 뛰어나며 어디서든 쉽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HDMI, USB-C 타입 등의 다양한 포트를 지원해 여러 기기와 간편하게 연결할 수 있고요. 터치스크린 기능 덕분에 직관적이고 편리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 모니터는 특히 게이머나 출장 많은 분들께 아주 유용합니다. 게임할 때는 넓고 선명한 화면으로 몰입감을 더해주고 출장 중에는 보조 모니터로 활용해 작업 효율을 높여줍니다. 형님들, 위생에 너무 좋은 스테인레스 스틸 도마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도마는 립 조리대 보호대 역할을 해주며 다기능 페이스트리 베이킹 보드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과일, 고기 등 다양한 식재료를 손쉽게 다룰 수 있는 만능 도마입니다. 이 스테인레스 스틸 도마는 내구성이 뛰어나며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스테인레스 재질 덕분에 음식물의 색이나 냄새가 배지 않아 청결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칼날에 강한 저항을 제공해 칼날이 무뎌지는 것을 방지해주죠. 넓은 면적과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어 안전하게 조리할 수 있습니다. 페이스트리 베이킹 보드로 사용할 때는 반죽을 펼치거나 베이킹 작업을 할 때도 편리합니다. 도마의 디자인도 세련되어 주방 인테리어와 잘 어울립니다. 이 도마는 특히 고기를 자를 때 탁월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고기에 핏물이 흘러내리지 않도록 설계되어 있어 청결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스테인레스 스틸 도마, 주방의 필수템으로 적극 추천드립니다. 형님들, 이번 제품은 40기가 BPS NVMe SSD 케이스입니다. 이 케이스는 SSD 인클로저로 M2 NVMe PCI용 어댑터 기능을 제공합니다. 이 제품은 40기가 BPS의 초고속 전송 속도를 자랑해 대용량 파일도 순식간에 전송할 수 있습니다. 알루미늄 케이스와 내장 냉각 조끼 덕분에 발열 문제를 효과적으로 해결해 안정적인 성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Toolless 디자인으로 특별한 도구 없이 SSD를 쉽게 장착할 수 있어요. 컴팩트한 사이즈로 휴대가 용이해 언제 어디서나 빠르고 편리하게 데이터를 전송할 수 있습니다. 이 케이스는 내구성이 뛰어나고 USB-C 포트를 지원해 다양한 기기와 호환됩니다. 데이터 전송 속도가 빨라 업무 효율을 극대화할 수 있죠. 형님들, 정말 유용한 자국 없는 옷걸이 클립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바지와 양말을 깔끔하게 건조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만능 아이템입니다. 클립이 있어서 옷을 자국 없이 고정할 수 있어요. 바지나 양말을 말릴 때 정말 편리하답니다. 고품질 플라스틱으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사용 시 안정감 있게 옷을 걸어둘 수 있습니다. 클립은 부드러운 실리콘 재질로 되어 있어 옷에 자국이 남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한 번에 여러 개의 옷을 건조할 수 있어 효율적이며 다양한 크기의 옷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서 옷장이 항상 정돈된 상태로 유지됩니다. 회전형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 사용이 매우 편리한데 회전이 가능해 옷을 걸고 빼기가 쉽고 공간 활용도 높아져서 옷걸이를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바람이 잘 통하도록 설계되어 있어 옷이 빠르게 건조됩니다. 실내 건조는 물론 야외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국이 남지 않아 민감한 소재의 옷도 안전하게 걸어둘 수 있어요. 실용적인 디자인과 기능으로 많은 분들이 애용하고 있는 이유가 아닐까 싶습니다. 컴팩트한 사이즈로 사용하지 않을 때는 간편하게 보관할 수 있어 공간 절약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옷걸이 하나로 바지와 양말을 깔끔하게 건조할 수 있는 이 제품 정말 강력 추천드립니다. 형님들, 피부 관리를 위한 필수 아이템인 스킨케어 코튼 마스크를 소개해드립니다. 모공 클린과 스팀 페이스 케어에 아주 유용하며 고품질의 코튼 소재로 제작되어 피부에 자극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습식으로 사용할 수 있어서 스팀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데 따뜻한 물에 적셔서 얼굴에 올리면 모공이 열려서 클렌징이 훨씬 효과적으로 되며 메이크업 잔여물을 깨끗하게 제거해주고 피부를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스킨케어 루틴에 이 타올을 추가하면 피부 관리가 한층 쉬워진답니다. 압축 형태로 제공되어 사용하기 전에 물에 적시면 부풀어 올라 사용이 간편하며 휴대성이 좋아 여행이나 외출 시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따뜻한 타올로 얼굴을 마사지하면 혈액순환이 촉진되어 피부가 더욱 건강해집니다. 모공 속 노폐물을 효과적으로 제거하여 깨끗한 피부를 유지할 수 있어요. 이 제품은 일회용이 아니기 때문에 세탁 후 재사용이 가능한 친환경적이면서도 경제적이죠. 타올을 사용하는 동안 피부에 직접 닿기 때문에 위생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킨케어 마스크 코튼 핫 압축 타올은 피부 타입에 상관없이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건조한 피부를 가진 분들에게는 촉촉한 피부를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거예요. 피부 관리를 위해 꼭 필요한 이 압축 타올 강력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모공 클린과 스팀 페이스 케어를 동시에 할 수 있는 스킨케어 코튼 마스크 추천드립니다. 형님들, 주방에서 유리컵이나 커피 투수를 손쉽게 세척할 수 있는 정말 편리한 도구인 고압 유리컵 세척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스테인레스 스틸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사용 시 안정감을 줍니다. 자동 압력 스프레이 방식으로 작동하여 물이 강력하게 분사되어 컵 내부를 깨끗하게 세척할 수 있습니다. 수도꼭지에 간단히 연결하여 사용할 수 있어 설치가 매우 간편하며 손으로 닿기 어려운 깊은 컵이나 병도 손쉽게 청소할 수 있어요. 물이 강력하게 분사되어 잔여물과 오염물질을 깨끗하게 제거해주며 세척 후에도 물이 빠르게 배출되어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시간과 노력을 절약해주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주방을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다양한 크기의 컵에 사용할 수 있어 활용도가 높습니다. 컵을 올려놓고 누르기만 하면 세척이 완료되어 정말 간편하죠. 스테인레스 스틸 재질로 녹이 슬지 않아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 주방에서 컵을 깨끗하게 세척하고 싶으신 분들께 너무나도 유용할 것 같습니다. 형님들, 다양한 물건을 정리하고 보관하는데 매우 유용한 가방인 메쉬 지퍼 파일 가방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방수와 방습 기능이 있어 내용물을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으며 여러 사이즈로 제공되어 필요에 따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고품질 메쉬 재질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통기성이 좋아 내용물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지퍼가 부드럽게 열리고 닫혀서 사용이 매우 편리합니다. 서류나 장난감, 화장품 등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요. 방수와 방습 기능 덕분에 습기와 물로부터 내용물을 보호할 수 있어 더욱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서류나 전자기기, 화장품 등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어 여행 시에도 유용합니다. 다양한 크기로 제공되기 때문에 필요에 따라 여러가지 물건을 구분해서 보관할 수 있습니다. 가볍고 튼튼한 메쉬 재질 덕분에 휴대하기에도 편리합니다. 다양한 색상과 디자인으로 제공되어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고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어요. 주방에서 식기나 조리 도구를 정리할 때 욕실에서 화장품이나 세면 도구를 보관할 때 또는 여행 시 옷이나 신발을 깔끔하게 정리할 때 매우 유용합니다. 학교나 직장에서 서류나 문구류를 정리할 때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하지 않을 때는 접어서 보관할 수 있어 공간을 절약할 수 있고 세척이 용이하여 언제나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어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 추천드립니다. 형님들, 팔꿈치의 측면 통증을 완화하는 아주 유용한 아이템인 팔꿈치 보호대입니다. 운동할 때 팔꿈치에 가해지는 부담을 줄여주어 부상 예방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고급 네오프렌 소재로 제작되어 통기성이 뛰어나고 착용 시 땀을 잘 흡수해줘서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탄력 있는 스트랩 덕분에 팔꿈치에 딱 맞게 조절할 수 있어서 누구나 자신에게 맞는 착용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농구, 테니스, 골프 등 다양한 스포츠 활동에서 활용할 수 있어요. 팔꿈치에 적절한 압박을 가해줘서 운동 중 발생할 수 있는 부상을 예방해줍니다. 통증이 있는 부위에 직접적인 압박을 줘서 빠른 회복을 도와주고 일상생활에서도 사용할 수 있어요. 조절 가능한 스트랩 덕분에 손쉽게 착용하고 벗을 수 있어서 사용이 매우 편리합니다. 양쪽 팔꿈치에 모두 사용할 수 있어 실용적인데 하나의 제품으로 양팔 모두 보호할 수 있어서 경제적이기도 하답니다. 다양한 운동을 즐기시는 분들이라면 꼭 필요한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스포츠 활동 중에도 일상생활 중에도 언제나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습니다. 부드럽고 내구성 있는 소재로 만들어져 오랜 기간 사용해도 변형 없이 사용할 수 있고 손쉽게 세척할 수 있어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팔꿈치 보호대를 사용하면 팔꿈치 통증을 효과적으로 완화하고 부상을 예방하며 운동생활을 더욱 건강하게 만들어줄 수 있어 추천드립니다. 형님들, 손목의 통증을 완화하고 손목을 안정적으로 지지해주는 아이템인 손목 보호대입니다. 스포츠 활동 중 손목을 보호하고 건염과 관절염으로 인한 통증을 효과적으로 완화해줍니다. 고급 네오프렌 소재로 제작되어 착용감이 뛰어나며 통기성이 좋아 장시간 착용해도 쾌적함을 유지할 수 있어요. 조절 가능한 스트랩 덕분에 손목에 맞게 사이즈를 조절할 수 있어서 누구나 자신에게 맞는 착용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농구, 테니스, 골프 등 다양한 스포츠 활동에서 손목을 보호할 수 있어요. 손목 터널 증후군으로 고생하는 분들에게도 매우 유용한데요. 손목에 적절한 압박을 가해줘서 통증을 완화하고 손목의 움직임을 안정적으로 유지해줍니다. 사용이 간편하여 손쉽게 착용하고 벗을 수 있어요. 손목을 많이 사용하는 직업을 가진 분들이나 운동을 자주 하는 분들에게 특히 추천드립니다. 양손 모두 사용할 수 있어 실용적인데 하나의 제품으로 양손을 보호할 수 있어서 경제적이기도 하죠. 부드럽고 내구성 있는 소재로 만들어져 오랜 기간 사용해도 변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손쉽게 세척할 수 있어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이에요. 손목 보호대를 사용하면 손목의 통증을 효과적으로 완화하고 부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손목의 안정성을 높이고 통증을 완화하는 데 너무나 유용할 것입니다. 형님들, 주방에서 꼭 필요한 아이템인 실리콘 서빙 스푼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부드러운 실리콘 소재로 제작되어 조리 시 긁힘이나 손상을 방지해주어 아주 실용적이며 긴 손잡이 덕분에 깊은 냄비나 그릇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내열성이 뛰어나 고온에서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끓는 물이나 뜨거운 음식에서도 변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서 정말 유용해요. 부드러운 실리콘 소재 덕분에 그릇이나 냄비에 긁힘 없이 사용 가능하고 음식을 저을 때도 소리가 나지 않아 조용하게 조리할 수 있습니다. 물로 간단히 헹구기만 해도 깨끗해지기 때문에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식기세척기에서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더욱 편리하답니다. 실리콘 소재로 제작되어 사용 시 손에 쥐는 감촉이 부드럽고 편안합니다. 소스를 저을 때, 국을 뜰 때, 반죽을 섞을 때 등 여러 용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긴 손잡이 덕분에 깊은 용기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 주방에서의 활용도가 높습니다. 실리콘 소재로 만들어져 매우 가벼워 사용하기에도 좋습니다. 실리콘 서빙 스푼은 주방에서의 조리 작업을 훨씬 편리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긁힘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서 모든 주방 용기와 함께 사용하기에 안성맞춤입니다. 형님들, 정말 편리한 센서 LED 조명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침대 옆, 캐비닛, 홈 옷장 등 다양한 장소에서 사용할 수 있는 모션 센서 LED 램프이며 어두운 곳에서 움직임을 감지하여 자동으로 켜지고 꺼지는 아주 스마트한 조명입니다. USB로 충전할 수 있어서 배터리 교체에 번거로움 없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완충 시 오랜 시간 사용할 수 있어서 경제적이기도 하며 에너지 효율이 높은 LED 램프 덕분에 전력 소모를 최소화하면서도 밝은 조명을 제공합니다. 모션 센서가 탑재되어 있어 사람이 다가가면 자동으로 켜지고 일정 시간 후에 자동으로 꺼지기 때문에 매우 편리합니다. 밤중에 어두운 곳에서 불을 켜지 않아도 쉽게 길을 찾을 수 있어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침대 옆이나 옷장, 계단, 복도 등 다양한 장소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양면 테이프나 자석으로 간단히 부착할 수 있어서 벽에 손상을 주지 않고 원하는 곳에 쉽게 설치할 수 있어요. 조명 색상은 눈에 부담을 주지 않는 부드러운 빛으로 설계되어 있어서 야간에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고 어두운 곳에서 자동으로 켜지기 때문에 어린아이들이나 어르신들이 사용하기에도 안전하고 편리하답니다. 센서 LED 조명은 가정 내 어디서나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스마트한 조명으로 생활을 더욱 편리하고 안전하게 만들고 싶은 분께 유용할 것 같습니다.